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오늘 서해안으로 아, 이렇게 탐석여행을 나왔습니다. 예, 보시는 대로 예, 이렇게 몽돌밭이 잘 형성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하고 한 점 한 점 예, 감상하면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예, 내린천석하고 좀 비슷하죠? 자, 여기는 그 해석이기 때문에 예, 많은 기대가 됩니다. 예. 자, 이런 그 문양석들이 나오죠. 예. 예, 여기서는 그 다른 석보다도 아, 수묵화석이 예, 많이 기대가 되는 지역입니다. 자, 이 석도 이게 태양석인데 예, 해석으로 이게 목문 칼라로 들어가면서 자, 아래쪽은 이렇게 물때가 좀 묻어 있고, 자, 여기도 보십시오. 이렇게 다 묻혀져 있죠. 예. 이런 석에서 문양이 잘 들어가서 예, 찾아보면 되는 거죠. 자, 바다 풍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간조가 됐다가 자, 이제 밀물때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무 나무 세 그루가 딱 있어야 되는데 아쉽죠? 이렇게 변화도 있고 매끈한데. 자, 또 한번 볼게요. 예, 명석은 예, 우연히 예, 발견이 되는 겁니다. 눈앞에 확 나타나죠. 그래서 끈질기게, 탐석은 끈질기게 해야 됩니다. 예.
우리가 기로일석이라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저도 옛날에 그 호피석 그 탐석으로 무주로 갔었는데 어둑어둑할 때 마지막 집에 가면서 예, 한 점을 했는데 황호피로, 아, 정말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예. 하루 종일 못하다가 마지막 끝마무리에, 아, 끝마무리 한 점 했는데, 자, 이 앞에, 아, 이 석 물터치면 어떨까요? 어우. 자, 보십시오. 자, 이 석 한번 볼까요? 오, 뒤에가 예, 어떤 의미를 두고 있는데, 아, 여기도 한 점이, 자, 보십시오. 예, 차돌에 먹이 잘 들어가 있죠? 어, 이쪽엔 붉은색도 보이고 모암도 좋고, 뒷면에, 아, 뒷면에 경으로 좀 잘 나와줘야 되는데, 아, 약간 빗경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예, 그래도 먹물이 들어갔죠? <laughs> 아, 좀 아쉬운데요? 예, 이쪽으로 좀 이렇게 더 들어가 줘야 되는데, 예, 이쪽은 이렇다 치고, 아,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빗경으로 들어가죠. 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예, 좋은 석이죠. 예.
자, 또 볼게요. 자, 여기 보십시오. 예, 이렇게 황옥에, 예, 목문 칼라로 잘 들어가서, 그죠? 이 수마 상태 좀 보십시오. 어우. 자, 이렇게 변화도 있고, 예, 경으로 산경을 잘 그려내죠. 자, 이 지역에서 나오는 석들은, 아, 이게 색상이 약간 좀 흐립니다. 예. 근접 촬영하면 그렇죠? 예, 옥처럼 보이지죠, 옥처럼. 예, 수, 수마 상태는 아주 좋고 피부감도, 예, 기가 막힙니다. 예. 아, 오늘 날씨 날씨 정말 좋습니다. 따뜻합니다 오늘. 아, 이런 날은 맥주 한잔 하면서 다녀야 되는데, 아, 이따 차를 끌고 와야 되기 때문에. 야, 이 돌밭은 넓은데, 아, 이 스티로폴인데 원형으로 만들었죠. 한번 차볼까요?
자, 여기 또 예, 명석이 한 점 있죠? 자, 보십시오. 예, 기가 막히죠? 자, 이제 봄이 되면은 제가 아, 남한강에서 여러분들에게 예, 멋진 석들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겨울에는 제가 그동안 영상에 담아온 석들 많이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늘 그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주십시오. 자, 여러분, 이 앞에 사과처럼 생긴 게 이상한 물체가 하나 있죠? 자, 보십시오. 어우, 예, 사과 같은데요? 뭐야, 구멍도 뚫리고? <laughs> 이야, 예, 투가 있죠, 투. 보십시오. 예, 투 보이시나요? 어, 딱 크기가 예, 사과 크기입니다. 제가 물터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여기다 올려놓고, 어, 이게 중국에서 만든 것 같은데, 짝퉁 사과. <laughs> 자, 보이시나요? 예, 사이즈가 한 칠십 파이 정도, 구가. 예, 지름이 칠십 정도 되어 보입니다. 예, 되게 투가 있습니다. 자, 투 보이시죠? 아, 이게 그물에다가, 그물 위에다 이렇게 끼우는 것 모양인데, 이야, 이게, 자, 제가 세워봤는데요. 예, 이렇게 표면에 그림이 잘 그려져 있죠? 수마도 잘, 이 차돌입니다, 차돌. 자, 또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한 점 있는데, 예, 이렇게 맑은 차돌인데 칼라 차돌이죠. 칼라가 약간 들어갔죠. 예, 변화도 좋고, 예, 사이즈도 좋습니다. 예, 보십시오. 예, 한 일 미터에 고가 칠십 정도 됩니다. 아, 그림 참 화려하게 들어갔네요. 예, 멋진데요. 자, 여기도 자, 이렇게 황금색으로 경을 잘 만들어내죠. 예, 금세풀, 금세필이죠. 금세풀. 예, 금으로 만든 세필. 자, 여기도 어, 한 점이 묻혀 있는데, 이게, 이게 보십시오. 예, 범상치 않은데요. 아, 해석에서 예, 이런 석이 나온다는 게 참 이게 매력이 있습니다. 예. 자, 제가 들어서 깨끗하게 모래를 털어내고, 자, 보십시오. 예, 아주 색채감이 예, 정열적으로 이렇게 보이지죠? 아, 여기도 숨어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석을 봐야 됩니다. 어우, 자, 보십시오. 어, 여기 태양도, 예, 태양도 이렇게 떴죠? 자, 씨. 이렇게, 예, 붉은 태양이 예, 딱 떴지 않습니까? 어, 여기 괜찮은 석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아, 여기도 보십시오.
아, 컬러는 좀 어두운데 그래도 예, 이렇게 봐야 됩니다. 밑에 예, 차돌들이 박혀 있기 때문에 예, 저 앞에도 있고. 자, 여기는 홍석 계열. 아, 여기서 그 포를 발사를 합니다. 시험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자, 또. 자, 이게 월석인데요. 자, 보십시오. 예. 월인가요? <laughs> 자, 이렇게요. 예, 지금까지 아, 서해 중부 해안 아, 연육교로 연결된 섬에서 아, 이렇게 탐석을 좀 해봤습니다. 자, 돌밭이 이렇게 길게 잘 형성되어 있죠. 자, 제가 영상 잘 정리해서 아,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봄이지 않습니까? 이제 앞으로 봄이 오는데 제가 강에서 또 현장감 넘치는 영상으로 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또 그 수석문화 발전에도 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예, 많은 기대를 앞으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